말씀을 드립니다. 이게 워낙에 육 점 오 킬로미터니까 굉장히 깁니다. 근데 하필 이쪽만 이 뭔가 마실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만 가면 경춘 행복주택이 일 층에 있고 조금 더 가면 이제 없죠. 도깨비 시장이 있긴 하지만 저기 철도공원까지 가야 있어서 딱 여기에 예, 딱 하나 마침 생겼습니다. 커피도 맛있고요. 우리 저 불암산 나비정원 있죠. 거기 커피집 있어요, 없어요? 거기 커피예요. 거기 커피. 거기서 하는 커피하고 거기서 파는 반려견들한테 파는 음료도 있어요. 오구라떼랍니다. 이름이 오구라떼. 예, 그것도 팔아요. 그 다음에 하나는 도서관, 무궁화호는 도서관을 만들었는데 책을 한 이천 권 정도 저희가 배치를 했습니다. 어, 돈하고 이런 건 다 우리 우원식 의장님과 시연 주셨는데 설계는 우리 구청에서 했어요. 그래서 이 설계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있는 무궁화호 기차, 옛날 다니던 기차 안을 그냥 별로 손 안 대고 안에만 리모델링하고 바깥에는 도색을 했어요. 근데 감쪽같이요. 새 차처럼 보이죠. <laughs> 들어가 보시면 진짜 옛날 그 객차 좌석 그대로 살려놨습니다. 근데 좌석이 좀 많지 않은데 조금 아쉬운데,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바깥에 이렇게 파라솔을, 어, 배치를 해서 여기서 주로 이제 테이크아웃해서 많이 드시고요. 어, 시월 십칠일 날 여기서 이제, 어, 북 페스티벌, 그러니까 야외 도서관을 할 거예요. 금토일 매주 삼 일 동안 여기서 야외에서 책 보는 행사를 시월 십칠일부터 삼 주 동안 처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걸 위해서 지금 이 전구 달아놓은 거예요. 예, 그때까지 계속 해놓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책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으로 변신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철교 지나가면 녹천중학교에서 길이 끊겨 있습니다. 그죠? 길이 막혀 있는데 이제 그걸 뚫을 겁니다. 뚫어서 어디까지 연결하냐? 광운대역까지 이제 연결합니다. 한 일 킬로미터 됩니다. 그럼 가면은 이제 육교가 있어요. 육교. 육교로 계단하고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쪽을 통해서 광운대역을 갈 수 있게끔 저희가 그것도 이미 공사 발주를 해서 내년 유월에 이걸 완성을 하면 비로소 경춘선 숲길이 완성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, 우리 노원구로서는 이런 카페가 다섯 번째 카페입니다. 잘 운영할게요. 다 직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. 구청에서 직-, 직영을 하고 있는데, 에, 어찌됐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잘 해볼게요. 그래도 좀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늘 말씀 주시고 늘 보완해 가면서 이 공간을 정말 아름답고 소중하게 우리 유지해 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날씨에.